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두기와 함께하는 최신대국 하이라이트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최근 정말 핫했던 빅매치죠. 용성전 삼십이 강전 최정 구단과 신진서 구단의 대국을 준비했습니다. 일월 십오일 날 있었는데요. 어, 아직 일주일이 안 됐죠. 따끈따끈한 바둑입니다. 이 바둑이요, 중반전에 굉장히 엎치락뒤치락 해가지고, 그리고 수상전이요, 역대급 진짜 어려운 난이도 진짜 별 다섯 개 만점에 여섯 개 <laughs> 정도 되는, 제가 바두기 승률 그래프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승률 그래프인데요. 지금 요 금 색깔 있죠? 골드 색깔이 그 신진서 구단의 실제 승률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이제 신진서 구단이 쭉쭉쭉쭉 해가지고 이겼죠? 최정 구단의 승률 그래프는 요 초록색, 요 청록색 요거고요. 그리고 이제 바두기가 추천하는 베스트 무브죠. 그게 이제 최정 구단 입장에서는 보라색, 그리고 어, 신진서 구단의 바두기 추천수는 요 하늘색, 요렇게 나오는데요. 이 바둑을 보시면은, 어, 대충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은 초반에는 뭐 오십오 대 오 언저리에서 이제 팽팽하게 흘러가다가 이제 한 칠십 수부터 이제 신진서 구단이 우세를 확립하게 됩니다. 그런데 백 수가 넘어가고 나서는 이제 형세가 역전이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왔다 갔다 천당과 지옥을 두 기사가 <laughs> 정말 엄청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와, 진짜 이백 수까지 최정 구단이 찬스가 있었더라고요. 아무튼 바둑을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거를 보고도 아, 너무 어려워가지고 몇 번을 봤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아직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출발을 해볼게요. 신진서 구단이 흑번이죠? 흑을 잡아서 이렇게 포석을 짰고요. 양화점에 걸치는 수 이제 받았고요. 삼삼을 팠고, 어, 뭐 초반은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됐죠. 그리고 이제 최정 구단도 기세에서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신진서 구단이 조금 움찔하더라고요. 쫄았죠? <laughs> 제가 맘대로 표현하는 겁니다. 어, 요렇게 뒀고요. 뭐 여기까지는 굉장히 무난한 흐름이었고, 이제 신진서 구단이 두텁게 이렇게 벽을 쌓았습니다. 그러자 이제 최정 구단이 이쪽 아래쪽을 붙여서 이제 늘면은 이제 그때 협공을 하겠다는 뜻이죠. 이쪽이나 이쪽이나 이건 딱 자세가 나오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 입장에서도 받기가 싫어서 이쪽을 벌리자 이제 이 자리 놓칠 수 없죠. 그래서 이제, 어 약간 스몰 소형 바꿔치기가 일어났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이 나와서 끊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교환이 됐는데요. 여기서 이제 실전에는 최정 구단이 이렇게 두 칸을 뛰는 수를 둡니다. 이제 하변 쪽 넉점을 살려 나오겠다는 뜻인데요. 이 수가 조금 무거웠습니다. 이 수로는 여기를 계속 막으라고 합니다. 그러면요, 이제 차단을 해야겠죠. 그러면은 이제 밀어가지고 백은 아래쪽을 차단을 하면서 뭔가 싸움을 걸어갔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막는 수는요, 지금뿐만 아니라 나중에도 계속 바두기가 추천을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어, 이제 이렇게 얼핏 보기에는 한 점을 키워서 좀 보태주는 그런, 어, 그렇게 보이기도 하는데, 오히려 이 돌을 활용을 해가지고 이득을 보겠다, 이런 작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손을 빼고 그냥 삼삼을 팔 수도 있고요. 실전에 최정 구단이 두 칸 뛴 수는 조금 무거웠다. 그러자 이쪽을 단수를 쳤고요. 이제 그리고 삼삼을 팠습니다. 이렇게 삼삼을 팠고요. 자, 여기서 바둑의 재미있는 추천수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를 끊는 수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열의 아홉은 무조건 이렇게 치받고 젖히죠. 이렇게 끊는 수가 있다는 건데요. 음, 이후 진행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을 들고요. 그러면 젖혀 있고 이제 호구를 칠 때 막아서 귀를 살아두고요. 그러면은 이제 이쪽을 지켜야 되는데, 그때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를 계속해서 막아가지고 이제 차단을 하죠. 차단을 하고 이제 싸우는 겁니다. 자, 요렇게도 둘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이 장면에서 이렇게 끊는 수도 있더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전에는 이쪽을 젖혔고요. 어, 이제 신진서 구단이 좌상 쪽에 말을 노립니다. 그런데 이 바둑에서 알 수 있는 게 신진서 구단이 좀 욕심을 많이 부렸다. <laughs> 뭔가 욕심이 많이 보였다 라고 이 바둑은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뭐 지금 둔 수는 굉장히 좋았어요. 음, 바둑의 베스트 무브랑도 일치를 하고요. 어, 어, 근데 공격이 조금 과했다는 거죠. 자, 어, 최정 구단이 이쪽을 교환을 하고 이제 이었을 때 여기서 이제 신진서 구단은 요렇게, 음, 계속해서 조금 더 이득을 보고자 했는데, 이게 돌이 본인의 그 집을 지금 깨는 쪽으로 상대방 돌이 오고 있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요렇게 날일자를 둬가지고 뭔가 이제 상변의 흑 모양을 지키면서 공격을 했어야 됩니다. 사실 돌을 잡을 수 없다면은 공격하는 의미가 없잖아요. 그쵸? 공격을 통해서 돌을 잡지 못할 때는 내가 뭐 집을 짓거나 뭐 조금 두터움을 얻거나 뭔가를 얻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음, 실전에 요 신진서 구단의 공격은, 음, 전혀 이득이 없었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백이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이제 음, 흑은 이제 손을 빼고, 아까 그 초반부터 제가 강조했던 여기 이제 막는 수, 차단하는 수가 이제 흑도 신경이 쓰이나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백이 음, 이제 타개를 하는 거죠. 대마를 돌보는 진행이 되고, 어, 요렇게까지 진행이 됩니다. 이러면은 흑 승률이 오십 퍼센트, 딱 오십 퍼센트인데요. 이만하면, 어, 굉장히 판을 잘 짰다, 괜찮다, 흑이 괜찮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실전에서, 실전에서는 이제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공격을 했고요. 백이 이렇게 나가서 집이 깨지는 형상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행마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최정 구단이 이렇게 뒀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뭐랄까 융통성이 없는 수였습니다. 어, 이렇게 장대말이죠. 지금 몇 개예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가 일자로 있잖아요. 이렇게 돌이 되면은, 음, 생각보다 돌이 탄력이 없어가지고, 음, 제가 실전에서 얼마 전에 장혜령 프로랑 둬봤는데, 어, 이 장대말이 결코 좋지가 않더라고요. 피할 수 있다면 장대말 모양을 피하는 게 좋은데 여기서는 이렇게 날일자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끊는 수는 안 되죠. 이렇게 빠지는 순간 여기 A와 B가 맛보기로 돼서 흑에게 차단은 안 당하고요. 그렇다면 이제 흑도, 음, 이제 이렇게 교환을 하고 이제 공격을 해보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안형을 갖춰서 실전보다는 백이 훨씬 안형이 풍부한 그런 모양이 됩니다. 자, 실전에는 보시면요. 어, 실전에는 백이 이렇게 둬서, 어, 이제 시, 어, 흑이 씌었는데요. 실전에 백이 이렇게 붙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어, 최정구단 입장에서도 이 돌이 탄력적이다, 절대 안 잡힌다 라고 생각을 해, 해서 초반부터 좀 버티는 느낌으로 좀 방치를 했던 돌인데 막상 타개를 하라, 지금 타개를 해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생각보다 좀 궁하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붙여주고 말았는데요. 이 붙인 수가 좀 악수여가지고 여기서 좀 형세를 그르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굉장히 팽팽했는데요. 자, 여기서는, 어, 백이 버티는 김에 조금 더 버텼어야 돼요. 여기를 막거나 아예 뛰거나, 뭐 흑이 이쪽으로 두면은 이쪽이 선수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안형을 만들 수가 있죠. 이쪽 막는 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흑이 어떻게 공격하는지를 봐서 조금 더 집으로 득을 보고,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여차하면 이렇게 패를 하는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붙여주지 않고, 어, 뭐 이런 식으로 타개를 하고 싶은 장면입니다. 여기 지금 안형이 풍부하죠. 여기도 한 집 낼 수 있고, 그래서 여기를 붙여주고 싶지는 않은 자리였는데 실전에 최정 구단이 이쪽을 붙여주면서 뭔가 흑에게 조금 더 쉽게 길을 내어준 느낌이 듭니다. 어, 실전에도요, 지금 끊고 이렇게 뒀는데 지금이라도 이렇게 막아가지고 어, 처리를 하라고 하는데요. 어, 저는 요거는 막상 음, 실전 심리상 결행하긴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라도 확실하게 살아두라는 건데 음, 지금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요. 백이 사십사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어, 일단 붙였을 때 최정 구단의 생각은 어, 뭐 이렇게 뭐 이어가지고 살 생각은 아니었기 때문에 음, 실전 심리상 가능성은 희박해 보여, 보이는 진행 같습니다. 지금 실전에는 요렇게 이제 패를 하자고 했는데요. 어, 여기서 이제 백승률이 급격히 하락을 하게 되고요. 신진서 구단이 이제 요렇게 어, 이제 패 맛은 남겨놓고 이제 손을 빼서 하변을 이제 제압을 하려고 뒀는데요. 음, 흑승률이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음, 올라갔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신진서 구단이 이길 수 있는, 승리를 확정 지을 수 있는, 승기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굉장히 지금부터 한 열 수 사이에 많이 나오는데요. 자, 어떤 그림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쳐서 이제 패를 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팻감을 쓰고 때리죠. 그러면은 백은 막상 지금 자체 팻감이 아니고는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자체 팻감을 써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해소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굳이 잡을 필요가 없어요. 이 돌을. 그냥 유유히 공격을 하면은 이렇게 뭐 하변만 제압을 해도 충분한 형세였고요. 이랬으면 흑 승률이 육십팔 퍼센트입니다. 실전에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이제, 어, 맛을 남겨놓으면서 이제 상대방을 불편하게 하겠다는 건데, 어, 이제 최정 구단도 버텼죠. 이쪽을 이제 치고 호구치면서 버텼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젖혔고요. 이제 백에, 백이 이 교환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 교환은 자체로 지금 흑이 득을 봐가지고, 어, 여전히 흑이 좋은 페이스입니다. 실전에는 이었는데요. 지금, 어, 두 기사가 모두 이쪽에서 교환을 하고 있는데 지금 포인트는 여기가 아니고요. 어, 바둑이는 지금 이 교환을 해놓고 여기를 이제 패를 걸어가지고 이제 팻감을 마찬가지로 쓰고 때렸으면은 이제 역시 자체 팻감밖에 없죠. 이렇게 그냥 두 점만 제압을 해놓, 해놔도 흑이 엄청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신진서 구단이 실전에서 여기를 이은 수는 어떻게 보면은 좀 방향 착오였죠. 이 바둑의 핵심은 여기가 아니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은 바둑, 그러니까 패를 지금 남겨놓기만 해도 이제 상대방 입장에서는 두기 껄끄럽다 이렇게 본 것 같고요. 이제 실전에는 이어가지고 이제 최정 구단도 패를 때렸죠. 어, 이 수는 정확했고요.
자, 실전에는 이제 여기서도, 어, 이제 최정구, 실, 신, 어, 신진서 구단이 이쪽을 젖혀가지고 팻감을 썼는데요. 그냥 이쪽을 받아가지고, 음, 이제 하변을 제압했으면 좋았습니다. 이제 젖혀 있는 거는 선수로 끝내기를 당하고, 어, 이제 두는데요. 이런 식으로, 어, 하변만 제압을 해두면은 전체적으로 흑이 바둑이 두터워가지고, 어, 괜찮았다. 그런데, 어, 지금 인공지능이니까 이런 길을 제시를 하지, 어, 제 느낌으로는 지금 이렇게 되면은 흑이 좀 많이 미흡해 보이죠. 신진서 구단도 그런 생각이었을 것 같고, 음, 그래서 이제 실전에는 여기서 이쪽을 젖혀가지고 이제 패를 계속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자체 팻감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흑이 먼저 패를 걸었으면 지금 이렇게 이쪽을 빵 따내서 해소를 하고 바둑이 조금 더 간결해졌을 텐데, 여기서 이제 백이 먼저 패를 따내고 지금 패를 하는 상황이라서 흑도 쉽지가 않죠. 자, 그리고 이제 이쪽을 두어 갔는데요. 최정 구단이 이제 패를 하-, 해소를 하고 이제 버텼습니다. 그러자 이제 한 수 더 떠서 이쪽을 지켰는데요. <laughs> 여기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이쪽을 통째로 잡자고 한 게 굉장히 가-, 과했고요. 여기서 이제 최정 구단이 이렇게 붙이면서 타개를 성공을 해서는 이 바둑이 역전이 됩니다. 지금 한 칠십 수부터 지금 백이구십사 수인데요. 어, 한 이십 수 동안 흑이 정말, 어, 승기를 잡을 수 있는 찬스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걸 다 놓치면서 지금 여기서 이제 신진서 구단의 욕심이 화를 부르죠. 자, 이거를 다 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것일까요? <laughs> 어, 좀 이해하기가 힘든데, 자, 실전에는 이렇게 씌워가지고 공격을 갔는데요. 다, 어, 잡기가 너무 힘들어졌죠. 이렇게 젖혀가지고는. 여기서는 이렇게 지금이라도 자중을 해서 이쪽 백이 타개를 하려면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하변을 제압을 해두면은 이래, 이래도 흑이 편한 바둑이었습니다. 승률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음, 글쎄요. 신진서 구단은 이렇게 되면은 조금 충분하지 못하다고 봤, 봤을 것 같고, 어, 제가 봤을 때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의 눈에나 지금, 어, 육십오 퍼센트지 좀 굉장히, 어, 좀 미흡했을, 미흡하다고 생각을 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이쪽을 씌워갔고요. 여기서 이제 젖혀갔습니다. 지금이라도 흑은 늘어가지고, 어, 이제 붙이면은 살려주고, 이쪽은 뭐 하나씩 때리면서 이제 이쪽에서 조금 득을 보고 이런 식으로 길게 바둑을 끌어갔어야 되는데, 아, 신진서 구단은 이제 멈출 줄 모릅니다. 여기서 이제 젖혀가지고 단수를 맞으면서 잡으러 가는데요. 백이 이렇게 붙여가지고는 굉장히 이제 탄력이 많아가지고, 어, 이제 쉽게 사는 형태가 되어서는 백의 완연한 우세가 되었습니다. 최정 구단이 여기서가 문제였는데요. 여기서 그냥 백이 이렇게 나오기만 했으면은 굉장히 우세했습니다. 승률이 백, 승률 팔십 퍼센트를 찍어요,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무슨 차이냐면은 지금, 어, 이제 실전에 이쪽을 쳤죠. 그리고 이제 나오면은 이제 흑도 나갈 수 있는 찬스가 생기기 때문에 흑이 이쪽으로 나오는 수를 없애는 거죠. 지금은 말도 안 되죠. 돌파가 되기 때문에 흑이 이제 느는 수는 상상을 할 수가 없게 되고, 어, 이제 여기서 흑이 이렇게 늘면은 이렇게 돌파하는 자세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제 막는 거를 선수를 하고 이제 이득 볼 거 다 보고 이렇게 나오면은 도저히 이 돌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거의 바둑을 끝낼 수가 있었는데 이게 또 이십 초 피셔 대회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십 초마다 한 수씩 드는데 최정 구단이 또 찬스가 없다고 생각하는지 좀 생각했는지 긴장이 좀 됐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좀, 어, 갈 길을 잘 못 찾았던 것 같습니다. 이쪽을 나왔으면 굉장히 확실한 게 이제 일로, 어, 막으면은 이제 이 한 점만 끊어 잡아도요. 이게 뭐 이제 두 집 내는 건 일도 아니죠. 이쪽도 선수고 이쪽 늘어두면은 안에서 이게 살아버리는 순간 지금 좌상귀 패, 백이 이겼죠. 바둑이 굉장히 이제 백의 대성공으로 우세로 이어질 수가 있었는데 치고 미는 수가 좀 악수였어요. 이 젖힘을 당하니까 이제 이쪽으로 나오자니 뭐 따라 나오는 수가 눈에 보이고 행마가 꼬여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친 김에 일로 치고서 이제 이쪽 들여다보는 수를 했는데 흑이 또 이쪽으로 안, 안 이어주고 이쪽 반발을 해가지고 음, 여기서부터 조금 스텝이 꼬이면서 다시 형세가 오 대 오가 됩니다. 실전에 이었는데요. 흑이 여기를 빠져, 여기를 이제 빠져버리니까, 어, 이제 지금이라도 여기를 나왔어야 되네요. 이 교환을 해놨어야 되는데 지금 이 교환을 안 하고 여기를 늘어버리니까 지금 이렇게 나오는 수가 성립이 돼서 이제는 무조건 일로 나오죠. 여기서 이제 나왔으면 이렇게 따라 나오기는 힘들죠. 이렇게 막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막는 게 선수가 되면 이게 훨씬 백이 탄력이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행마가 꼬여가지고 이쪽을 느는 바람에 어 이제 신진서 구단에게 이 수를 허용하고 맙니다. 그냥 막아가지고는 끊겨가지고 다시 바둑이 오 대 오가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늘어가지고 그래도 바둑을 길게 끌고 갔어야 되는데 여기서 아예 승부를 보자고 여기를 끊어버립니다. 빵따냄을 주고서 사실 잡지 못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완전히 이제 잡으러 가고 이제 백도 여기를 끊어가지고 이제 이 돌을 잡자고 하는데, 여기서 만약에 흑이 이렇게 뒀으면은 백이 이렇게 건너붙이고 끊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지금 말이 안 돼요. 수상전이 이렇게 되는 순간 흑이 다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신진서 구단이 회심에 이렇게 두는 수를 뒀는데, 실전에는 어, 최정 구단이 이렇게 둬서 잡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교환을 하고 막는 게 생각보다 수가 많이 늘어가지고 이래가지고는 오히려 역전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는요, 어, 사실 발상이 쉽지 않은데 바둑이는 여기를 가만히 빈삼각 둬서 이제 살려주라고 해요. 근데 이제, 어, 이제 신진서 구단이나 최정 구단이나 서로 잡자고 달려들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갑자기 살려주는 발상은 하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이 변화도를 보시면은 이제 흑은 연결을 해야 되죠. 그리고 백은 이제 아래쪽에서 단수를 치고 가만히 한 집을 내면 이제 완생입니다. 깨끗하게 살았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쪽은 선수 교환을 하고 이제 때리면은 이렇게 긴 바둑이 되는데요. 이랬으면은 백 승률이 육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긴 바둑으로 가는 거는 지금 서로 어, 목숨 걸고 싸우다가 갑자기 타협은 어, 생각을 하기가 어려웠겠죠. 음, 이래도 이제 후반전이 워낙 지금 결정 안 되는 데가 많아서 어, 어려운 바둑이었을 것 같긴 한데요. 음, 이제 여기서 이제 수읽기 착오가 있었죠. 최정 구단이 이쪽을 잡으러 가자 이렇게 막아가지고는 얼핏 보기에 이제 흑이 잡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생각보다 수가 많이 늘으면서 이제 여기서 완전히 흐름이 뒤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실전에는 이게 완전히 깔끔하게 잡히는 돌이 아니었는데 최정 구단이나 신진서 구단이나 그 단수 치는 수가 있었어요. 단수 치는 수를 못 봐가지고 이 돌이 이제 죽었다 생각하고 이제 바둑을 두는데요. 아, 자, 이 바둑의 두 번째 하이라이트 부분이 시작되는데요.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어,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